따뜻하기만 했던 봄의 끝자락이 이렇게나 뜨거워진 것은 이들이 내뿜는 열기 때문이라 하겠습니다. 아직은 봄의 바짓가랑이를 놓고 싶지 않지만 다가오는 여름이 이들과 닮았다면 기꺼이 그 여름을 함께 하겠습니다. 대구광역시 축구협회와 함께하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고등학교 17세 이하 이고 있는 충남 신평고의 출사표 11명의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승 골키퍼 김윤환, 고용권, 유균효, 박주현, 조용찬, 김민영, 이시명, 김영진, 유도희, 이현기 선수입니다.
확실히 유양준
8세 이하 팀의 선발 라인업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성훈 감독이 지휘봉을 이끌고 있습니다. 우찬우 골키퍼 박원우, 장부건, 배은호, 권도윤, 신준영, 김도형, 신우민, 차원준, 조혜찬, 안주빈의 11명입니다.
반대로 이성훈 감독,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17세 이하 고등학교 축구 유스컵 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쪽에 충남 신평고, 오른쪽에 세종시 18세 이하 팀입니다. 이 두 팀은 어떤 상성도 상성입니다만 전술적으로도 굉장히 counterpart가 있어요. 네. 자, 오른쪽에서 뚫어 나왔습니다.
네, 지금 오른쪽 뚫렸어요.
라인 근처인데요. 박스 안쪽까지 cutback 골!
Cutback인가요? <laughs> 들어가요.
선제골 신평고등학교 주도권의 결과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계속해서 오른쪽을 통한 공격을 시도했었던 신평고인데도 결국에는 완벽한 드리블을 통해서 cutback 그리고 마무리까지 너무나 깔끔한 이 신평고의 선제 득점이었습니다.
본인들이 가장 잘하는 측면에서의 공격 그리고 중앙에서의 마무리, 이 두 선수가 합작품을 만들면서 기분 좋은 선제골을 받아들게 됩니다. 아, 이현기, 감각적인 뒷발 움직임 그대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전반 6분 만에 주도권을 잡는 충남 신평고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
중요한 순간에 터졌습니다. 스코어 1대0 충남 신평고가 앞서갑니다. 자, 곧바로 받아치는 세종인데요. 왼쪽에서 크로스 올라왔어요. 자, 뒤쪽 아직 나가지 않았습니다. 김도영 받아놓고 등집니다. 박스 안쪽 김도영 크로스 뒤쪽에서 오른발 굴절.
안 나갔어요? 오른발!
양팀의 경기가 이렇게 불붙습니다.
세종시가 선제 실점을 허용한 이후에 확실히 공격적으로 많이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것이 방금 박스 안쪽 또는 박스 바로 앞쪽에서의 공격 전개까지 마무리가 됐죠.
네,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공이 나가지 않았는데 이 공을 김도영 선수가 잘 달래놨어요.
확실히 김도영 선수가 4강전에 만약 나왔더라면 조금 더 많은 스코어로 이길 수 있었.
이게 하프라인 넘어서까지 속도 경쟁 붙여주는데요. 가슴으로 받아놓고 빠르게 달려갑니다.
장부건이죠.
장부건 태클, 아하, 캡틴의 품격을 보여주는 박주현 선수였고요.
아우,
그러나 세종에게 계속 공은 있습니다. 반대전환 김도영의 헤더, 떨어졌어요.
잘 봤는데요. 흘렀어요, 흘렀어요, 흘렀어요.
떨어졌어요.
김도영이요!
김도영! 아하, 이 공이 이 공이 정처 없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지금 최대승 골키퍼가 나와서 처리한다라는 것이 제대로 되지 않았던 상황, 뒤에 있던 김도영의 발에 갖다 대기만 하면 득점인 상황이긴 했었는데 지금 공이 스핀이 애매하게 먹으면서 김도영 선수가 왼발을 갖다 맞추기 좀 어려운 그런 움직임을 가져갔었어요.
네. 더 나오기 전에 다시 한번 끌어내는 세종이었고요.
연결되나요?
아크 정면에서 오른쪽 반대편 전환 너무 높게 갔습니다.
아하. 지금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반대쪽으로 침투에 들어가는 차원준의 움직임을 아마 바라보고 패스를 시도했던 것 같은데 조금은 킥이 강했죠.
네. 자, 김도영 선수의 발끝에 역시 많은 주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박원우 선수의 크로스 뒤에 놓고 왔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치고 들어가요. 조예찬 몸싸움 이겨냈습니다.
비어있어요.
조예찬 세이브 세컨 볼 다시 한번 또 있고요.
비어있어요! 높이 떴는데요.
오른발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때려야죠!
김도영 뒤쪽으로 빼주고 이 공을 끌어내는 신평고.
아하.
그러나 끝까지 김도영.
Good 태클.
자, 여러 명의 선수들이 박스 안쪽에 있는데요. 조예찬이 따라가 봅니다만 걷어내면서 상황을 정리하는 신평고등학교입니다.
야, 최대승 골키퍼의 멋진 선방이 있었죠.
네. 아, 지금은 조예찬 선수.
신평고 첫 번째 득점이 나왔었단 말이죠. 이제 오른쪽을 집요하게 파고 있는 신평고고요.
네. 자, 조예찬 선수의 모습인데, 아, 저 몸싸움 이후에 반대편 포스트를 바라보고 in front 킥을 시도했었던 조예찬 선수였습니다.
물론 이제 뭐 골문 구석이나 또는 far post를 노려보기에는 각도가 좀 좁은 상황이긴 했습니다만 정말 최대승 골키퍼가 정면으로
아쉬움이 좀 있었던 것도 사실인 최대승 골키퍼인데 방금 골로 다 만회를 했습니다.
네, 막아내면 되는 거죠, 골키퍼는.
그렇습니다. 자, 이연기의 뒷공간을 역시 바라봐주는데요.
빠른데요?
신평고 이연기 1대1 이연기 이번에는 우찬우!
놓쳤어요, 놓쳤어요, 놓쳤어요! 최대승이 하니까 우찬우도 하네요.
신평고와 세종시 명품 키퍼전을 한 번씩 주고받습니다. 아, 일단 이 뒷공간 패스가 굉장히 좋았어요.
야, 김민영의 스루 패스가 있었고 권도현 선수가 바디 밸런스를 약간 잃으면서 침투에 들어가던 이연기 선수의 움직임을 놓쳤거든요.
네.
우찬우 선수가
그래서 공처리 유도희 선수 쪽을 향했습니다만 멀리 걷어내는 세종시 18세 이하 팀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대구광역시 축구협회와 함께하는 2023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고교축구대회 17세 이하 유스컵 결승전이 펼쳐지고 있는 경북보건대학교입니다. 충남 신평고등학교와 세종 세종시 18세 이하 팀의 전반전 1대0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6분경에 이연기 선수의 선제 득점이 나오면서 정말 오른쪽에서 깔끔한 부분 전술로 신평고가 선제골을 만들어냈었는데 그 이후에는 세종시도 많이 치고 나갔으면서 인버티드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아마 이번 후반전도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양팀의 후반전 경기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왼쪽에 신평고, 오른쪽에 세종시입니다.
후반 시작과 함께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신평고등학교의 47번 고동민 선수와 34번 안현 선수가 교체
신평고등학교가 1대0으로 한 걸음을 앞서 있는 상황. 후반전 30.
그죠?
네.
자, 반대편 전환 패스. 그러나 수비가 먼저 헤더 뒤쪽에서
처리 제대로 안 됐어요. 처리 제대로 안 됐어요. 가는데 가는데!
권도윤 선수가 걷어냈습니다.
지금은 권도윤 선수가 공의 세기가 약했었기 때문에 걷어내는데 어려운 장면은 아니었습니다만 글쎄요, 세종시 입장에서는 이거는 수비와 골키퍼의 커뮤니케이션 미스라고 봐야겠죠.
네. 지금도 이현기 선수의 발끝 움직임이었고 이번에도 짧게 오른발 직접 때렸어요.
가나요? 가나요?
뒤쪽!
반대쪽!
오호! 크로스와 슈팅 사이 그 어느 지점에 떨어졌었던 볼 처리.
아, 고정민 선수가 far post 골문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었어서 발만 갖다 대면 득점일 수 있었는데,
네. 지금은 조용찬이 돌려줬던 움직임 바로 여기인데
네, 지금은 굴절이 약간 됐어서
뒤쪽에서 이번에도 한 번의 연결, 왼쪽 뒷공간 잘 연결이 됐습니다.
오, 잘 봤는데요?
차원준 갑니다.
타이밍 싸움이에요.
스루 패스 이후에 아하!
타이밍 싸움인데!
차원준의 바깥발 스루 패스가 굴절이 일어나면서 오히려 최대승 골키퍼 쪽으로 가깝게 연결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 유성훈 잘 봤어요. 이 롱패스 상당히 좋았었고 여기서 차원준이 잡아놓고 유성훈의 움직임 기다리면서 아웃 프론트 스루패스 시도한 것이,
아하. 가운데로 접고 들어오면서 횡패스 원터치 이후에 직접 때립니다.
야!
우찬호!
엄청난 선방!
자, 그리고 세컨 볼 아직 살아있어요. 왼발 크로스 굴절해서 코너킥으로 연결이 됩니다.
야, 지금은 우찬호 골키퍼의 선방에 막히긴 했습니다만 이현기 공격수 오늘 폼 상당히 좋습니다.
네. 자, 여기서 돌아서고 하프발리 슈팅. 오!
야, 이런 플라잉 세이브를 보여주나요?
신평고등학교의 코너킥 기회는 계속됩니다. 이번에도 짧게 유근효 왼발 붙여줍니다.
갔어요!
헤더!
갔어요!
크로스바!
Fingertip 세이브!
그리고 그 전에 오프사이드가 먼저 선언이 됩니다. 야, 근데 우찬호 대단하네요.
두 번 연속으로 팀을 수렁에서 구해내고 있습니다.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되긴 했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득점 인정은 안 됐겠습니다만 헤더 잘 맞췄고 키퍼 정면이 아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야, 우찬호 골키퍼 이걸 막아내면서 크로스바 튕겨져 나오는 선방을 만들어내네요.
들이밀고 있는데 저돌적으로 움직이면서 가운데 연결 열렸어요.
찔러줘야죠, 찔러줘야죠. 1대1인데, 1대1인데 오른발이요!
1대1 1대1. 어허! 최대승! 최대승이 오늘 경기 수호신으로 떠오릅니다.
그야말로 수호신 대 수호신 맞대결 펼쳐지고 있는 양팀 경기입니다.
아, 최대승 정말 우찬우가 보여주니까 이번엔 최대승이 또 한 번 응답합니다.
아, 지금 스루패스 기가 막히게 찔러줬거든요. 여기서 보세요.
네. 야, 그리고 유성훈 선수의 쇄도 타이밍도 완벽했고 마무리까지.
아, 지금은 심리전에서 완벽하게 읽혔어요, 유성훈이.
그렇습니다. 안현이 뜁니다. 자, 오른쪽 측면 공간 안현이 빠릅니다. 안현 계속 가요.
야, 상당히 빨라요.
안현 박스 근처까지 안현 붙여놓고 수비수 1대1 안현 cutback 오른발!
오른발이요!
왼쪽으로 떼굴떼굴 굴러나갑니다.
지금도 이현기였는데 오늘 이현기 발 끝에 기회들이 참 많이 찾아오고 있어요.
네, 안현의 cutback 원터치 슈팅까지 연결해봤습니다.
아, 특히
김영진 계속합니다. 아크 정면 왼발 높게!
직접 가라!
김영진의 왼발에는 여전히 자신감이 붙어있습니다.
김영진이 제일 좋아하는 움직임이 바로 저런 움직임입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반대쪽 아크로 이동해서 왼발로 슈팅.
그렇습니다.
김영진이 정말 좋아하는 장면이 방금 또 앞에 공간이 많았었기 때문에 나올 수 있었는데, 아, 여기서 이 왼발 임팩트가 조금 높았네요.
그리고 코너킥은 조예찬입니다. 조예찬 코너킥 올라갑니다. 강하게 뒤쪽!
헤더!
그리고 세컨!
다시 한번!
이 공도 벗어납니다. 세종시의 골문 열릴 듯 열릴 듯 계속해서 굳게 닫혀 있습니다.
오늘 두 팀의 경기에서 코너킥 상황에서 재밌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야, 이거를 수비가 막아냈네요.
네. 자, 지금 처음 장면은 거의 자책골처럼 연결이 될 뻔했는데 김도영 발끝에 또 딱 이 말씀만 드려도 스쳐 지나가는 몇 번의 장면들이 있는데요.
습니다.
지금도 김도영이 끌어내고 차원준 올라갑니다. 아, 왼쪽에서 지금은 조예찬이고요. 조예찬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반대쪽이요!
반대쪽으로!
골! 동점!
경기 원점!
동점입니다!
경기 원점! 경기 원점! 주인공은 그 기적의 교체 카드 박찬울입니다.
아, 박찬울 선수가 교체해서 들어가자마자 5분도 지나지 않아서 팀에게 너무나 절실했었던 동점골을 선물해주네요.
와, 박찬울이 결국 왜 본인이 이렇게 슈퍼 조커로 채용을 받는지를 증명해냅니다.
아, 이러면 경기 흐름이 이상해지는데요.
그렇습니다.
신평고가 계속해서 앞서 나가고 있는 흐름이 있었는데 전반적으로 세종시가 지금 후반전 종료가 10분가량 남은 상태에서 넣었단 말이죠. 이 남은 10분 흐름은 더 이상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조예찬 왼발 크로스의 정답이 있었고요. 그리고 달려 들어오면서 오른발을 정확하게 갖다 맞췄었던 박찬울이었습니다.
지금 수비 막히기 없던 상황이 아니었어요. 수비가 바로 잘 잡았어요.
고요. 자, 지금도 통과가 됐습니다.
잘 잡았어요.
계속 갑니다. 유성훈, 유성훈, 아직도 유성훈, 유성훈 계속 갑니다.
직접 가겠다는 거죠?
유성훈 막았어요.
왼발이요!
자, 마지막에 좀 각도가 여의치 않았었던 장면.
지금은 본인이 스스로 중앙 쪽에서 왼쪽까지 치고 나가면서 마무리를 시도했던 장면이었기 때문에 각도가 좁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최대승 골키퍼가 그 하나밖에 없었던 각도를 잘 좁혀나왔던 장면이고, 아, 여기서 통과되면서 끝까지 밀고 나갔었던 유성훈 선수였습니다.
지금 모든 분들이 느끼실 텐데 지금 분위기가 상당히 심상치가
자, 과연 이 데이터는 어떻게 결과로 이어질지. 자, 왼쪽 측면에서 흔들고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cutback 돌아서면서 오른발 넘어갑니다.
잘 봤어요. 오른발이요!
그리고 주저앉는 안현 강하게 땅을 내려칩니다.
아, 안현도 교체로 들어가서 전방에서 위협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거든요.
네.
지금 잡아놓고 터닝 슈팅 들어가는 것, 이 터닝 특유의 무게중심이 들어갔기 때문에 임팩트가 상당히 강했는데,
네, 조예찬 그대로 슈팅 지금은 방향 설정이 불분명했습니다. 자, 이렇게 양팀의 추가 시간 3분도 모두 흘렀고요. 주심이 여기서 휘슬을 붑니다. 대구광역시 축구협회와 함께하는 제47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17세 이하 유스컵 결승전 충남 신평고와 세종시 18세 이하 팀, 세종시 18세 이하 팀과 충남 신평고등학교의 전후반 70분 1대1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전반전은 신평고의 것이었다면 후반전 경기가 끝나지 않을까 싶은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보겠습니다.
양팀의 전후반 70분으로는 가릴 수 없었던 승부, 이제 연장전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화면을 다시 한번 바꿔서 왼쪽에 세종시 18세 이하 팀, 오른쪽에 신평고등학교입니다. 계속 가요.
잘 잡았어요.
접어놨습니다.
잘 봤죠?
오른쪽 중앙 모두 선택지 있어요. 오른쪽 선택, 크로스 올라갑니다. 뒤쪽에서 넘어갔어요.
반대쪽이요! 아, 지금 계속해서 세종시가 이 반대쪽으로 넣어주는 크로스를 잘 시도하고 있거든요.
김도영은 오늘 네.
아, 이것이 마무리가 안 되네요.
자, 여기서 접는 움직임 너무나도 좋았고요. 오른쪽 김태현의 크로스, 김도용의 마무리. 오늘 김도용은 저쪽 골대가 밉습니다.
점은 없는 양팀입니다.
과연 연장전은 어떨지 올라갑니다. 서서히 김영진 뒤쪽으로 헤더 멀리 가지 않았어요. 넘어졌습니다. 반칙은 아니고 공 잡혀놓고 아크 정면에서 이리저리. 자, 그러나 소유권은 계속해서 신평고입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넘어오면서 크로스 올라갔어요. 뒤쪽 헤더!
오, 갔어요! 갔어요!
이 경기의 리드를 다시 되찾아오는 신평고등학교 주인공은 이차민입니다.
이차민이 교체로 들어가서 결국에는 해결을 해주었고 시우 celebration까지 교체 카드 적중입니다.
신평고등학교가 이 경기를 다시 앞서 나가게 됩니다. 모든 교체 카드 모두 적중시키고 있는 양팀. 스코어 2대1, 다시 한번 신평고가 앞서 나갑니다.
아, 전반적으로 오늘 경기 양팀 모두 한쪽에서 크로스를 날리고 반대쪽 포스트로 날아가는 크로스 마무리, 이러한 득점을 통해서 재미를 보고 있는데 이차민 선수 엄청난 위치 선정이었습니다.
네. 이차민이 오른쪽 공간, 그리고 결국 여기서 이시명 선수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소유권을 살려나갔던 것이 득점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아, 그리고 결론적으로 지금 오른발 크로스 정말 날카롭게 올렸던 게 박상욱이었거든요.
네.
교체에서 교체로 들어가는 득점.
계속해서 한 번씩 번갈아 가고 있는 경기 양상이고요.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먼 쪽인데요, 먼 쪽인데요.
먼쪽에서 헤더! 세컨 볼을 노려보는 혹은 직접 골문을 노려봤었던 전술이었는데 지금은 골문을 넘어갔습니다.
오늘 경기 양팀 모두에게 해당되는 키워드는 아마 far post인 것 같습니다.
네.
크로스 상황을 많이 유도하고 있는 두 팀의 공격인데
수가 공 앞에 서 있습니다. 갑니다. 이시명, 이시명!
갔어요!
크로스바 강타! 그리고 공은 그대로 빠져나갔습니다.
야, 지금 불발되긴 했지만 완벽하게 약속된 플레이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이걸 불발이라고 봐야 되나요?
이시명, 오!
아, 지금 너무 센스 있었던 게 수비벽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이차민, 오늘 역전골의 주인공 이차민 접고 이차민 높게! 이차민 선수는 오늘 경기 본인의 득점을 하나 더 늘릴 생각이었습니다.
아, 여기서 이차민 선수가 안쪽으로 접어 들어가면서 오른발 마무리 기가 막히게 때려놨는데요. 왜 아쉽게도 이게 득점으로 나오진 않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양팀의 연장전 전반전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신평고등학교가 연장전 전반전에 한 골을 만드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아, 오늘 경기는 글쎄요, 교체술의 연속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종시가 후반전 정규 시간에 박찬우 선수 교체로 넣으면서 동점이 만들어졌는데
팬분들은 이제 두 손을 간절히 모으겠습니다. 양팀의 마지막 남아있는 쿼터 연장 후반 10분이 진행됩니다. 진영을 다시 바꿔서 왼쪽에 신평고 오른쪽에 세종시입니다. 갑니다. 조예찬 오른발 크로스 뒤쪽에서 헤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리고 자, 페널티 박스 안쪽에서 그러나 그 전에 오프사이드 깃발이 올라가 있습니다.
터치고 흘렀어요, 흘렀어요, 흘렀어요! 이게 골대 맞고! 야, 오프사이드였기 때문에 들어갔더라도 취소가 됐겠습니다만, 야, 이게 골대에 튕겨져 나오네요.
네. 아, 오늘 조예찬의 오른발 감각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여기서 아, 배은호의 헤더였고 그 다음은 안주민 선수였어요.
아, 헤더에 헤더, 물수제비 헤더 슈팅 시도가 있었는데,
가릴 것 없습니다. 또 한번 오른쪽 공간을 열었고요. 박찬을 크로스 올라갑니다.
흘렀어요!
배은호 배은호 배은호
박스 쪽이에요, 박스 쪽에서!
옆으로 배은호가 일어나는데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세종시가 계속해서 노려보고 있습니다만, 아, 이것이 살짝 빗나가네. 이 터치 좋았어요.
네. 오히려 떴던 것이 왼발 각도에서 직접 드리블 돌파 계속 가.
야, 치고 나오네요.
어허.
아하.
지금은 본인이 스스로 넘어집니다. 그리고 네, 한번 굴러봤는데요. 오른발 슈팅!
오!
높게 떠서 넘어갔습니다.
아,
네, 지금의 멀티 득점 노려봤었던 이차민.
이차민이 교체로 들어가서 확실히 공격적인 부분에서 많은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네, 이차민 선수가 네, 이차민의 이참의 멀티골 노려봤었던.
아, 비워놨어요, 세종시.
그리고 조예찬 크로스 올라갑니다.
먼 쪽이에요, 먼 쪽이에요.
먼쪽에서 헤더 떨어졌고요.
수비 헤더.
세컨 볼 다시 한번 높게 이 공이 뜹니다.
아하, 여기서 떠요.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경기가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전후반 70분으로는 가릴 수 없었던 승부, 연장전에 이 유스컵의 주인이 결정됩니다. 최종 스코어 2대1 신평고등학교가 이번 가장 높은 곳에 오릅니다.
이차민이 결국에는 이 결승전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교체로 들어가서 본인이 왜 교체로 선택을 받았는지 그대로 증명했고요. 신평고의 마지막까지 공격하는 그 정신, 신평고를 그대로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신평고등학교가.